아,
마지막에 뭐, 그,
오토바이로 아니었나?
어제 아니야?
기억- 아, 어제 아닌가?
열려있어. 차는 있다. 아, 애들이 있어. 어, 앞에 있다. 파란색 컨테이너 앞에. 야, 니 여기 있잖아. 뭐해? 파란색 컨테이너 있다. 내 오른쪽. 내 오른쪽 파란색 컨테이너 있다.
뛴다.
오케이, 끝.
내 거 내가 먹을 거야. 범규야, 코 박는 거 좀 아니잖아.
어?
내가 잡았는데.
알았어, 알았어. 너부터 먹어.
나 엠사십오가 싫어.
나 먹어. 내가 찌꺼기 내가 먹어.
오탄, 오탄 니 다 먹어.
그래?
오탄이 개 많은데?
나 오탄 칠, 칠탄이야. 조준기 없나? 사배 같은 거? 나 순한데.
사배 줄게, 내가.
배율이 필요한데.
<laughs> 아이고, 누가 이거 키트 좀 먹어요.
어?
어, 카우팔이다.
아, 써. 나 키트 먹어. 너가 사배를 써라. 너 쓰고, 내가 백발 그냥 총알은 먹는다.
나 오 탄 아예 없어.
일로 와봐. 치크 패드.
아, 내가 줄게. 내가 나 있어. 일로 와봐, 종민아. 아, 저기 세준아. 내가 줄게.
오케이.
오탄 얼마 주면 돼? 백발 줄게. 오탄.
칠 탄 좀, 칠 탄.
내가 줄게.
오탄 달래며.
오십팔.
Thank you.
오탄 안 먹어?
안 먹나 본데?
아까 오탄 아까 누가 오탄 달라지 않았어? 세준아 오늘 오탄 달라고 하네.
아까 에이알 소음기 있었는데 너 썼냐?
아, 내가 먹었어, 그거.
오케이.
얘 앞대가리 남냐? 그러면 세준아 혹시?
아, 안 남아.
아, 내 거 딱 끼워놨어.
에이알 탄창 남아? 혹시?
아니, 십 퍼센트밖에 없어.
어, 없어.
퀵 들어도 먹어야지 뭐.
여기 있는 애들이 내가 낀 게 그거야.
<coughs> 역시 구상 자기가 많은 사람 하나만 줄 수, 야, 저거 해줘라.
나 네 개 있어. 내가 줄게.
구상? 나 세 개.
세준이한테 받아야겠다.
야, 나 있는데 프라이팬. 나 있는데 프라이팬. 나 엎드려 있는데. 없는 사람 없어.
내가 뭐
구상 없어요?
구상 제가 드릴게요.
구상 하나만 종민아.
그래요?
아, 아니, 아니, 아니. 나 말고, 나 말고.
아니, 여기 있어요, 여기.
아니, 나, 저 많아요. 저 많아요.
충분해, 충분해. 너
이배율, 이배율도 남는 사람 없어.
나눠주려고.
이배율?
별 없어.
무슨,
나 올로야. 나 미니인데 올로 끼고 있어.
홀로그램 하나 버린다.
여기, 구상. 여기, 여기, 여기.
홀로가 왜 이렇게 널려, 널려 있어?
우리 꿀자리 존나 먹어.
여- 여기 구상, 구상, 구상.
차 좀 다시 넣어놓게 이거. 좀 너무 거시기하니까. 세준아 저거 넣어 좀 넣어줘라. 유해제 동안.
어디 있는데? <laughs> 아, 저기구나.
저 뒤에 있잖아.
이거 물의 도시에서 붙은 것 같아.
야, 여기 나 발 삐져나와 보이냐? 한번 와서 봐줄 사람.
야, 유에제트 기름 부족해.
잠깐만.
기름? 기름 없는데 우리?
나 여기 뒤에. 내 여기 뒤, 집 뒤로 가서 내 발 삐져나와 있는 거 봐.
아, 근데 다시아도 있고 뭐 그러니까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삐져나와 있어?
아니?
안 삐져나와 있어? 어 진짜?
어,
캐릭터 여기 보면은 삐져나 이렇게 밖으로 돼 있는데. 신기하네.
미니 쓰는 사람, 미니.
안 나와 있어.
진짜?
나!
어.
<clears throat> 나.
보정이 필요해?
어, 주면 좋지.
패치가 돼 있나 보다. 원래 이런 거 시즈 할 때도 이런 거 박 삐져나와서 나 그때 쏴서 죽이고 막 그랬는데 이런 거. 발만 존나 써서 기절시켜서 죽이고 막.
어.
패치되고 나서 없어져서 안 돼 그게. 발을 막 접더라고 캐릭터들이.
아니, 나는 그 한 발씩 쏜대, 그냥 일부러. <laughs>
아니 그러면은 그건 일어나잖아. 숨는 놈.
어, <laughs> 일어나라고. 일어나라고 일부러 한 발 톡 쏘면은 존내 놀래가지고 일어난다고.
아, 나 이렙 조끼구나. 이렙 조끼 없었냐?
그럴 때 가까이 가서 연발로 한 열다섯 발 쳐박으면 바로 뒤져. 기절해. <laughs> 개꿀이.
아, 근데 재밌어, 그 반응이.
일어나는 거?
어, 어, 화들짝 놀라가지고 존나 막 달려가는 거.
너무 나쁜 놈이야.
아가리 하세요.
너무 나쁜.
어, 로조 이백오, 오방향.
배열 약 팔 배율로도 겨우 보이는 건데. 나도 보이긴 하거든. 백, 오백이십.
안 쏘.
두 명. 뭐야, 쏘는 거야 그냥? 아니 영점을 백을, 백으로 놓고 쏘면 어떻게 세준아.
일산 아가, 아가토스?
그, 저, 저 존나 먼데?
사백.
아니,
그럼 아이디 일산 아가토스.
아, 움직여가지고 못 잡는다. 어딨냐면 이쪽에 있어.
그거 못 잡어. 나 배중 없어. 뭐 배중 있으신 분들은 뭐 쏘시던가요.
나도 없어 대충. 카구팔에 홀로 달려있어. 어, 누가 쏜다.
어, 쏜다. 어, 나 쐈어, 나.
사운드 이쪽에
위치 걸렸죠?
바로 걸렸지요?
<laughs>
쟤네 삼토바이라 가지고.
이쪽으로 왔으면 좋겠다. 그냥 한번 맞짱 한번 뜨게.
누가 오겠냐? 스쿼드로 씨발 벙커 형성하고 있는.
아,
아니 이렇게 넓은데 스물일곱 명밖에 없어. 뭐야? 원래 이렇게 한 오십 명 살아있어야 되는데 이 정도.
다 뒤졌나 보죠.
새끼 아시아나 나가서
내가 볼 때 오른쪽, 오른쪽 위로 잡힌다. 이번에 또 예측한다, 종민아.
일산 가자.
아이야.
아, 아니네. 틀렸네.
어디 갈래?
존나 좋은데? 야, 여기 이 층 먹을래, 종민아? 그 이 층 집 여긴가?
어, 거기 이 층 집이 있어.
어, 씨발, 뭐야. 어, 총 날라오는데? 뭐지? 잠깐만.
어, 나도 쏜다.
날라오거든?
노조에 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각이 노조 각이 아니야. 다리 쪽인데.
빨리 넘어가자, 빨리 넘어가자. 그럴 거면. 넘어갔다.
나도 쏘는 거 아니야?
뭐야. N 방향에서 쏜 거 같은데?
이동합시다, 우리 님.
어,
어, 저-
어, N 방향이야.
저쪽에 집
갑시다.
빨간색, 초록색 애들 좀 있나 보다.
뭐야. 잠깐만, 이거 차 터지는 각인데?
그럼 삥 돌아갈게. 삥 돌아가지고 볼게.
됐다, 차, 차 꼈다.
하나 더 있잖아.
됐다.
두 개 더 있어, 두 개.
아, 차를 안에 겹쳐놔가지고.
나와?
탈락. 뒤에 버기 간다. 아, 차 터졌는데? 오케이.
그냥 오지.
도와주러 가자.
한 명 내렸어요.
이게, 아,
어딨어?
아, 가자.
찍어봐.
보고.
어디쯤이야? 우리, 우리 도와주러 가자.
길, 길 따라 가고 있어. 만날 거야, 이제.
빨핑 쪽.
어, 이제 만날 거야.
어. 여러분들 사격 준비 됐나?
여기 뭐야? 못 봤는데 저기.
아, 보여.
뭐야, 봤나 보네.
저기다.
어, 저 왼쪽 뛴다. 잠깐만, 자기장 아닌가? 잘못 봤나? 아, 미안, 잘못 봤나 본데.
아까 같은 상황이면은 세준아, 우리가 다 도비에 무조건 쏠만해. 노조 애들이 다.
어.
근데 도비를 너 혼자 있잖아. 우리 그냥 손가락 빨면서 기다려야 돼. 너도. 어그로만 존나 끌려.
맞지.
폭 후에 있을 그것들을 좀 생각을 하고 우리가 좀
네.
무조건 싸움을 해야 돼.
그럴게요.
저 위에 조심해야 돼.
제가 왼쪽 볼게요, 에코님.
오케이. 그 뒤 보는 중.
아, 기분은 좀 오케이, 오케이.
버기, 버기 사운드. 버기 사운드 아닌가?
어, 사운드 들리네.
아, 버기, 버기 사운드.
버그 탔다.
떴어요. 저기선 안 보이고.
아, 그 집 쪽에. 그 집 찍어놔라.
어, 이거 차고집인 것 같은데?
네, 차오진 맞아요.
아, 차고 이 층. 차고 이 층.
어, 확인, 확인, 확인. 나 배열 없어서 못 쏜다.
안 써요.
그거 세준이가 머리 한 방, 한 명 대가리 쏴서 기절시킬 수 있으면 그때 그 다음에 들어가야 돼.
저 뒷 보고 있을게요, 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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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아, 이 층 왔다 갔다 한다.
내렸다, 내렸다. 내렸어, 내렸어.
여기 옆집.
옆집 일 층 집?
예.
들어가자.
아, 이 층 문 열렸어요.
이 층 문 열렸어. 이 층 문 열렸어.
오케이, 오케이.
아, 다, 다 왔어, 다시. 아, 여기 그냥 다 있다고 생각하면 돼.
여기 한 스쿼드 있어.
아, 두 명밖에 없어요, 두 명.
확실해?
어, 거기 타고 하잖아.
아, 그건 맞네. 그건 맞는 말이긴 하네.
뒤 보고 있는데 아무도 안
어, 뒤 보는 중. 두 명 앞에 보고 두 명 뒤 보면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이게 좀 배줌이 없어가지고. 씨.
멀다.
가자. 전화 삥 돌아가지고 여기 박을래?
벙커야.
벙커 아니야. 나무집이야.
나무집이야. 아, 일
고지대.
나무집.
층짜리다. 일
어, 버기 움직인다.
아, 버기 움직인다 아니네.
층짜리야, 이거. 일 층짜리.
그 방향으로 갔다. 얘네 아까 그 방향으로 갔어.
안전도 조심해야 돼.
오케이.
우리를 괴롭힐 애들이 되게 많아.
어차피 여기가 좀, 어,
우리는 총을 안 맞는데 차가 다 부서져. 가다가 차 먹고 다른 애들이 다 쏴가지고.
음, 그치, 그치. 무슨 말인지 알겠어.
차가 그냥 걸레짝 돼서 우리 그냥 뛰어가다 죽을 수도 있어.
아, 이별을 끼고 싶어.
고집 같은 거
이거 V자로 세워놓은 게 낫지 않아? 종민아?
있어? 길게 붙여도
오른쪽
내가 V자로
되고.
사운드.
세워놓을까?
아니, 길게 붙여도 되고. 일단 안전지대 안에만 넣어놔, 차를. 안전지대 안에.
기다려봐.
슈팅 레인지에서 오는 거 조심해야 된다. 이거 봐야 된다. 뒤에.
맞아.
나 실행 보고 있을게.
네, 핵 좀 있는 것 같아.
중국에?
음, 두 명. 두 명 정도? 존나 멀리 저기 있다. 한, 이 정도?
몇 도?
이 정도?
쌍둥이 집?
아니, 저 언덕 위에.
아, 아 언덕.
나 뒤에 보다가 뛰어간다. 뛰어서 들어간다.
오케이.
뒤 두 명 보고 앞에 두 명 보자. 아, 나 앞에 보고 있어.
쟤네 아예 스쿼드인 것 같은데, 지금? 쟤네? 그거. 아, 뭐야, 저거. 왼쪽에 뜨는 거.
뒤에 없어.
아, 배율 없어서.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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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위에 있는 차.
그거, 종민아, 그거 안 된다?
바뀌잖아.
어, 나 딱 되는데, 나는.
딱 된다고?
난 안전지대 딱 돼.
어,
차도 가져와. 또 이상한 데 때문에 또. 좀 맞아야 돼. 어쩔 수 없어. 이쪽으로. 아, 저 지형이 어떻지, 제가?
좆같아.
잠깐만. 저기 어디 있는 거지? 아, 나 구별이 없어서 안 보여, 지금 아무것도.
나도, 나 홀로 하나야. 일배율.
돌 쪽, 돌이, 아니, 이게 돌이, 노란색이, 아, 앞에 돌이 있, 있긴 있네.
나 바로 앞이야.
여기 가는 게 가장 좋은데, 지금 노란색 쪽에 보면은 돌 존나 많은 거 보여, 저기? 돌 한 세 개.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어, 거기.
그쪽에 차 갖고 가서 되는 게 가장 좋긴 좋은데, 저쪽 나무 뒤에 적군 있나 한번 봐봐, 그 배율로. 어, 누가 간다, 이미. 차 봐, 저리 간다.
어, 위에 가네.
이미 가네, 저기 지금 선점하려고. 좋은 자리라서. 얘기하는 거야.
네, 확인했어. 육십, 칠십오. 딱딱 정민이가 찍은 데 가네.
좋을 것 같다고 하니까 바로 가.
또 왼쪽에 또 됐어. 빨간 다시야. 칠십오. 바로 왼쪽에.
절로 가자, 우리. 노란색 정도 가야 되겠다.
어디?
우리.
오케이.
타봐.
싸움 난다, 저기.
근데 저기는 집에서 살아남은 뛴다, 앞에 뛴다, 백이십 도.
어, 저기 뛴다. 앞에 뛴다. 앞에 뛴다. 백이십 도. 나무 옆에. 나무 쪽으로 뛰어요.
두 명.
차로 쳐도 될 것 같은데?
내려서 죽여. 빨리 죽이고 우리 그거 해야 돼.
나무, 오른쪽 나무.
오른쪽.
뭐.
잘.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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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아, 기절이에요?
기절, 어.
둘다 기절. 아니, 불을 누가 질렀어?
형 빨리 건질 거, 건질 거 빨리 먹어. 건질 거 빨리 먹어.
팔 배율, 팔 배율.
잡았어. 다 죽였어. 다 죽였어. 나 팔배를 먹어야 되겠다.
카우팔, 카우팔.
저 다, 다 먹었어요, 저도.
출발, 출발, 출발.
오케이, 좋아. 빨리 먹어서 가자. 여기 하나 더 숨어
아, 총알 씨발 사백 발이지.
야, 앞에, 이거 앞에 나무, 나무 뒤에 숨어야 되겠다. 나무, 나무 뒤나 여기 돌 뒤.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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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우리 돌로 갈게. 그래도 괜찮았지?
아, 투백이 좀 챙길 거야.
야, 지렸다, 이거.
와, 진짜.
차 가져.
아, 근데 문제가 씨발 이렙 쪽, 이렙 쪽에.
일로 와. 차. 여기 안전인데 미리 타 있어.
아, 일렙.
뭐, 차 버리고 하는 게? 똑같니?
가져와.
예, 저 원래 차 안 타서 저는.
저기 위에 돌 안 돼?
위에서? 어, 가볼게. 딱 맞아. 어, 꺼놨어. 일단 가볼게.
아, 못 살아난다.
저 뛰고 있어요, 저기. 앞쪽에. 가봐.
야, 있다! 앞에! 맞다.
아, 뭐야. 헤- 카우팔 헤드샷.
우리 안전지대 맞아, 여기. 돌. 안전지대야, 지금 여기.
오른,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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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아, 저 어디 있어? 야. 아, 여기 있네.
저, 폭 갈게.
확인, 확인. 저 쏴줘야 돼.
뭐, 내 쪽으로 오지마. 아니, 아무도 없는데 왜 까?
아, 씨발.
아이씨.
야, 이, 이 방향 오른쪽 뒤에 다 있어. 아, 이, 왼쪽으로 도니까 왼쪽에 또 맞네, 씨발.
아이, 씨발.
우리 오른쪽 이 방향 쪽에 있거든, 두 명.
달려.
어, 저, 나, 어, 저 암벽 보이지? 어, 걔네야.
아, 뭐야, 씨발.
왜?
아, 누가 자꾸 전화해, 씨발. 스텝으로.
앞에 다시야. 한 대.
꼴찌라.
왼쪽 크게 돈다.
기절.
왼쪽, 유에이제트. 종민아, 왼쪽. 언저기. 집에, 어.
아, 개핀데. 존나 씨.
저 오른쪽 조심. 나무 뒤. 뛴다. 한 발. 살리는 것 같은데?
달린다.
저기 집은 어떻게 돼?
나무 뒤. 오른쪽 나무 뒤로 뛴다. 아, 씨발.
아, 오른쪽 얘가 잡았어.
아, 절로 가야 되는데, 나.
어.
풀 부스팅하고 차 타고, 차 타고 바로 가야 되겠다, 이거. 지금 세 명이다.
오케이, 오케이. 쏜다, 쏜다.
하나 기절.
와, 씨발. 와, 정말 지렸다.
빨리 쏴, 빨리 쏴, 저.
한 발.
아, 이걸 샷으로 극복하네.
나 뛴다. 차 그냥.
가자, 가자, 가자. 차 버리고.
아니, 갈 수가 없어. 차를 할 수가 없어. 그냥 세 명 다 있거든 거기. 나 수류탄 하나밖에 없어.
나 두 개야.
이게 우리가 자리 훨씬 유리하거든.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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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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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와, 반응 속도. 오른쪽.
오른쪽. 차 쪽에.
못 도와줘.
차 오른쪽, 수리들아.
못 도와줘. 기다려. 숨어 있어야 돼.
왼쪽으로 크게 돌아요, 살짝만.
수류탄, 수류탄.
살짝. 어, 수류탄 날라온다, 날라온다, 날라온다. 수류탄, 수류탄. 조심, 조심. 아니, 아니, 아니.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